왜요?
저요.
에메랄드.
아.
아니
이거 나갔다 와야 돼. 좀 나갔다 와야 돼.
내가 나갈게.
아니 그 중에 그 중에 모르는 사람이 들어가는데 그냥 비밀번호 걸어야 되겠는데요?
내가 서포시니까 내가 나갈게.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는 건데? 그러면
누가 들어왔지?
누가 들어왔어?
돌핀 형 누구?
그 순서 맞춰봐 순서.
돌핀 형 누구? 돌핀 형?
top 정글 mid.
돌핀 형 누구세요?
돌핀 형 누구예요?
추박시키면 될 듯?
주변.
맞추라고? 위에서부터?
어.
top 정글.
니코가 누구야?
싹쓸자가 누구야?
아 토시야 너 왼쪽으로 가야 돼.
나 지금.
싹쓸자가 누구야?
싹쓸자가 형님 저기 모근 형님.
아 모근이 형 top 저예요. 저 여기서 pick할게요.
아, 라인 상관없지 않아?
아니 이거 로비 가는 게 없는데?
나 그 참가 밑에 아래 참가.
관전방.
왼쪽 밑에 이렇게 참가 누르시면 돼요.
이거 라인 맞추고 싶은데 이거 2팀에 있는 사람들 1팀 갔다가 와줄 수 있나?
아니 1tier 누가 하게 1번을.
아니 이거 야 너 빼봐. 어.
top mid 정글 원딜 서포 네가 바꾸자고 하는 거잖아.
아니 악마 씨발 왼쪽으로 가봐.
지훈이 형 1팀. 지훈이 형 1팀.
아니 알아. 아니 지금 바꿔야 돼 왼쪽에서. 아니 이거 2팀 나갔다 봐 천천히 그냥.
아 그냥 2팀 나갔다 오자. 그냥.
2팀
이거 말하는 거잖아.
1팀만 들어가서 맞추죠?
이거 지훈이 형 팀만 들어가 봐. 지훈이 형 팀만.
아니 정글이 두 번째잖아 어차피.
정글이 두 번째, mid 세 번째.
Top 정글 mid 순서.
Mid in mid in.
Mid 들어가고.
Top 정글 mid.
Top 어디 갔어?
타. 말뮤야?
아, 나 나갔으면 안 됐어요? 아, 오케이.
그 저니코 저 사람 누구예요? 저니코.
토시.
토시님 그거 2팀 갔다가 1팀 가세요. 토시님이 서폿인가?
아니, mid.
Mid야.
그다음에 모근이 형.
이거
그다음에 정글 모근 형님 아니야.
mid.
다시 오라요. 모근이 형.
모근님 2팀 가시고.
저 니코가 아니라 네, 모근 형이 가시고.
그치. 이제 자 2팀 정글 들어오세요. 보지 형님.
죄송합니다. 바뀌겠습니다.
보지 형님 들어오시고요. 보지 형님 들어오셨나요?
네.
그다음에 우리 mid 정뜨 형 들어오시고요. 그다음에 꼬부 형님 들어오시고요. 그다음에 땡글 형님 들어오시면 돼요. 아, 맞췄다.
야, XOE 누구야?
자, 말뮤예요.
말뮤.
아, 말뮤야?
자, 갑니다.
이제 됐다, 이제.
이거는 판당 1콩씩.
이거 팀
판당 1콩씩.
판당 10콩씩? 오케이.
어?
예?
일단 저희 팀 그거 3팀으로 내려오세요.
아니 근데 이거 pick할 차례. 아씨 잠깐만. 3팀.
저희 팀 3팀.
밴이야, ban 어차피 지금.
밴이야, ban.
Ban 뭐하지?
이거 아이디 원래 쳐보고 씨발 뭐 하는지 보고 ban해야 되는데.
이거 뭐 브라운 원챔이라는 거 아니야?
아, 다 구라지. 그 mid 브라운을 누가 하냐? 아, 빨리 ban해라. 잠깐만.
아, 뭐야?
뭐야? 아,
아니 뭐 ban해?
너 ban하고 싶은 거 ban해 그냥.
아니면 그냥 저에게 하든가.
아, 정뜨 씨, 저 왜 듣고 있어?
여보세요. 아, 그래. 가가게.
아, 띠볼. 근데 나 어차피 근데 지훈이 형 이거 swap 막 안 되지 않아요? top mid swap 이런 거? 라인 정해놓고 하는 거라?
사, 돼.
처음 해야 되지.
써대.
그래요?
도시 사이드 이 걱정 복사해놨는데. <laughs>
이거 살짝 아쉬운데.
뭐, 이거 이런 챔피언도 있어? 신챔 배나.
근데 이거 챔피언 없으면 어떡해?
니꺼 할게요, 저. 아, 뭐, 할 것 같은데.
챔피언 없으면 반 깼다가 다시 하나?
거의 그렇게 하긴 하지.
원딜 뭐 할 거예요, 원딜?
나 원딜?
네.
나 뭐 징크스, 애쉬, 캐틀.
징크스, 애쉬, 캐틀.
까다로운 걸 말해줘야지. 밴할 거.
또 딱히 루시안만 밴하면 됐던요 저는.
루시안?
나머지는 딱히.
나 정글 뭐 해줄까?
아, 서포트 밴할까?
아.
이거 원딜보단 내가 볼 때 근데 서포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이.
서퍼 레오나 자르는 게 나을 듯?
레오나? 오케이. 레오나 자르자. 뭘 밴해야 될지 모르겠어.
저기는 미드에 힘 실어주네.
이제 막 로밍, 막, 그 라인전밖에 못해요. 할 줄 아는 게.
나 정글 할 수 있는 게 리신, 바이, 그라가스,
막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로밍을 못하네.
아이 좋을 듯?
바이, 그다음에
mid AP 뽑고 top 그 탱이나 AD 뽑고.
나 다 맞춰줄 수 있긴 해.
아, top 선pick해야 돼? 어, 개 망했네.
이거 서포 선택해줘도 돼. 노틸, 알리, 브라움 셋 중에 하나 아무거나.
노틸, 알리, 브라움?
어, 지훈이 형이 뭐 편한 거
아무것도 없어.
없어?
그냥 top 골라 그러면.
그럼 top 골라.
이제
미래 나쁘지 않, 잭스 나쁘지 않지. 에.
아, 나 top은 진짜 못함. 미드 원딜 조이유잖아. 아, 미드 원챔. 그럼 피지컬로 할게요.
오케이.
어?
뭐하지?
토끼만 피지컬이지.
어, 그게 맞지. 그 재능 중이더라.
아,
형도 승우이랑 롤 해봤는데 전마도 잘하더라.
제가 랭게임 할 때 실수로 top 걸렸을 때 잭스로 0kill 20death에도 이겼거든요.
개고랑 대보니까.
사이드만 밀고.
와, 그거는 뭐 친구가 아 팀원들이 해준 거야 이거. 요네?
연애?
아 리신?
top 요네인 듯?
리신?
아이?
바이 좋은데? 억가조합 좋은데 바이?
왜냐면 내가 노틸 할게.
어, 좋다 우리 조합. 한타 개사기인데? 바이 니코? 예?
그냥 바위로 원딜만 보면 되잖아. 아 근데 칼날비 아 정복자 해야겠다. 이거 유지해야 되니까.
아니, 아, 나 생각해보니까 잭스 2tier네. 나쁘다.
아이가 살짝 탱 섞어서 가야 돼. 이거 mid AP 뽑아야 돼. 우리 AP 없어서.
이거 불크레 저거 하면 될걸?
갈하 먼저 가지 않아요?
응?
바이 갈하 먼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갈라진 않아요.
갈라진 않아요? 아, 그 스킬 저거?
네. 그 평타 치면은 피 차는 거.
아,
챔피언.
와, 연애하스.
몰라, 이 10년만 해가지고 잘 모르겠다.
알았어.
알았어.
럭스?
럭스 미드?
일단 뚜벅이 두 명. 뚜벅이 두 명.
없으면 진짜 개발할 수 있는데 얘가.
렐도 되거든? 렐, 노틸, 브라움, 알리 이렇게 네 개 가능해 탱으로는.
르블랑.
르블랑? 아, 씨, 르블랑 좀 그런데.
아, 르블랑도 존나 잘한다.
이제 원딜 서포 좀 자를 때쯤. 여기서 원딜 투밴 가져가면 되겠다. 형 블츠 까다로우면 블츠
카미라.
카미라.
밴해도 돼.
나 불치는 딱히?
그러면은 그냥 원딜 투밴 해. 형이 까다로운 거.
루시안.
루시안 자르면 될 듯?
루시안. 오케이.
그리고 이즈 자르는 거 낫지 않아? 이즈 안 할 거면?
이제 성가시긴 해.
어. 뚜벅이 원딜로 만드는 게 나아서.
뭐 잘라 상관없어. 어차피 나 이제 안 해.
어, 이즈 자르자.
안 하면 하는 게 맞아. 그
형 징크스 할 거면 노틸 할게.
밴이야, 징크스 밴이야.
이미 NS.
밴이야, 밴 나왔어, 밴 나왔어.
아, 밴했네.
어. 지금
나는 보고 애쉬나
애쉬?
카이사.
카이사.
사회사면 난
애쉬 괜찮을 것 같은데?
애쉬 해도 돼. 그럼 내가 브라움 해줄게.
좋다. 이야, 얼음 공주 세트 좋댔다 이거.
좋은데?
<laughs>
<laughs> 이겼다 이거. 이미 이겼다. 아, 니 프로젝트 엑시 없나? 아, 나 시드 바꿔.
뭐 하려나? 레
근데 브라움
칼날비 될까? 집중 공격 될까?
직공이나 직공이나 할걸?
직공.
카이사 상대로 라인전 이기려면?
노틸.
노틸이면 형 정화 들어.
정화?
정화 괜찮으려나?
아, 이 씨발 이거.
어차피 정화에도 터질 것 같은데 그냥 유치아 들고 패는 게 나을 것 같아 후반에.
아니, 정화 별론데? 어,
유치아 들고 패는 게 나을라나?
어,
어차피 유치아 들어도 후반 가면은 쓸모없는 스펠일 것 같아서.
음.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그냥 유치하는 게 나을 듯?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베리아나 유치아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듯?
대리.
줄령 스타일로 가요?
나는 뭐 유치하러 할게.
할래?
편하게 가보자.
음. 원래 첫 판은 맛 보는 거라서.
이미.
근데 판단 시콩 맞지? 아이가.
형, 뭐, 그, 맛배락 들어보시죠.
내 맘대로 누군데? 아, 또 어디 아까?
판당 시콩이면은 편의점 알바 뛰고 와야 되는데 지금.
대출 받아야겠다.
어우.
한타가
아 잠깐만, 레오나 맞췄다.
What?
What?
라고 할 뻔.
예? 누구?
말미요.
잘 들었네, 착지.
<laughs>
오씨, 이렇게 빨리 시작.
빨리 시작하는 거 좋다.
한번 죽일까 이거?
Top 한번 갈까?